아, 요거는 영웅이라서 탈취가 안 될 텐데 쉴드가 일단 차고 한번 과감하게 한번 스턴 걸었어요. 이럴 거면 그냥 여기다가 들어가는 것도 좋았을 텐데 일단 쉴드 채워놓고 일단 보병, 아, 총알바지. 야, 인구수 그냥 절반 이상 타노스 됐네. 타노스 됐어. 한다면 만약에 시간이 난다면 낮에 좀 잠깐 하던가 해서 하는데 일단 쉴 생각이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계속 방송 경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연습할 시간이 또 없다 보니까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프론티어 맵입니다. 프론티어는 맵 중앙에 이 전진기지가 좀 있거든요. 예, 미니 베이스가 있어서 이
Instead of harvester, how about we call it tickler?
미니 베이스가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자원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여기에 막사 같은 것도 올려내주면서 보병 블로빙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거나 그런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That sounds more nicer.
자, 얌얌 나왔습니다. 얌얌, 그리고 상대는 카터 함장.
We followed the instructions to assemble the power extractor, but why do we have parts left over?
라나린의 카터 함장과 얌얌입니다. 얌얌은 내가 로봇 덕후님 덕분에 좀 많이 중계를 하게 되는데 얌얌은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예, 물량으로 몰아붙인다. 요거 하나로 설명이 되고, 카터 함장은 아군들에게 이제 경험치를 빨리 먹게 해서 tech tree를 그 유닛 veterancy를 빨리 달 수 있게 한다.
Generator constructed.
서로 보병에다가 힘을 실어주는 건 맞는데 약간 좀 다른 느낌이다 라는 점 알으면 될 것 같고요. 로봇 덕후님이 아까 전판에 킨선에게 좀 크게 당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에는 총알바지와 초퍼를 같이 운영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The Council of the Thinkiest Grunts constructed.
자, 동력 추출기 하나, 전선 내각 하나 있고 harvester 있고 무난무난한 스타트. 이쪽도 자원이 아마리 올라가면서 무난한 스타트 올라갑니다.
Instead of harvester, how about we call it tickler?
양쪽 다 초반부터 영웅을 뽑아주면서 전투를 치러줄 무난한 스타팅을 좀 플레이할 것 같네요.
That sounds more nicer.
근데 아, 진짜 많다. 지금 경기 시작한 지 1분, 2분 더 돼가는데 지금 나온 유닛이 몇 개인가요 지금? 총알바지가 몇이야? 사실 언뜻 잘못 보면 오크 같아.
Grunt Goblin on the field and in your face!
그리고 영웅으로는 우리 또 고블린 나왔습니다. 고블린 나왔고
Mini base completed.
이쪽도 제롬이 나오는군요. 우리 영구,
Supply pad constructed.
영구 빨리 나와라.
<laughs>
Now we're in charge.
이 총알바지들이, 총알바지들 가지고 이 총알바지들만 지금 벌써 80대를 이게 인구수 하나 2밖에 안 먹거든요?
Grunt's ready to rumble.
예, 중계를 하면서 보니까 이제 meta도 있고 build도 있고 build도 지휘관 하나에 되게 다양하게 흘러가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게임 자체를 진짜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너무 많은데? <laughs> 아니 지금 3분, 지금 4분도 안 되는데 지금 거의 인구수 거의 full로 다 되는데 33대 74의 대결이에요 이거. 물론 총알바지라서 그렇게 아프질 않을 텐데 이거 제롬 중령이 완전 저 날라다니겠는데요 잘하면?
Our base is under attack.
와, 물량 봐라. 아, 이것도 남자의 로망이지. 근데 이쪽 해병대 나름 블로빙 시작했습니다. 제롬 중령이 있기 때문에 해병대를 막아보지만 이거 수류탄 필요할 것 같은데? 수류탄 나오고요. 제롬 중령 지금 아 적군들한테 지금 하기 너무 좋죠. 하지만 surprise 3베테런씨에 자, 이쯤 되면 제롬 중령 빠져야 됩니다. 제롬 빠져야 돼요. 영국 빠져야 돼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다행히 이 친구들은 근접이라서 살아 이게 살아? 이게 살아요? 이게 살아요? 이거
Our base is under attack.
살았다. 근데 문제는 지금 앞까지 이렇게 당도한 친구를 뭘로,
Turret constructed. Our Spartan is low on health.
아, 요거는 영웅이라서 탈취가 안 될 텐데 shield가 일단 차고 한번 과감하게 한번 stun 걸었어요.
Be careful.
이럴 거면 그냥 여기다가 들어가는 것도 좋았을 텐데 일단 shield 채워놓고 싸움 들어갑니다.
Our base is under attack.
해병대를 지금 다른 쪽에서 좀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 map 전역에서 지금 미니 base만 먹고 여기서 지금 총알 바지만 보내는 거예요.
Is constructed.
물론 이 친구들이 잭래빗을 잡는 게 굉장히 좀 오래 걸려가지고 나오긴 하는데 털 포터도 나오고 일단 막아냈어요. 막아내고 이거 막으려면 뭐 해야 돼?
Turret constructed.
헬브링거 나와야 됩니다. 헬브링거.
헬브링어 나오기 시작하고요. 이걸 그래도 막아낸다. 물론 이제 고블린 때문에 지금 이제 잭래빗이 죽어나가고 있긴 하지만
I'm under attack by the enemy!
포탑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할 거고, 일단은 내가 먹는 mini base도 있기 때문에 이쪽 mini base
Leader power ready!
다 공격대 캠프거든요. 아, 동료 주시간 올라가고요. 이쪽 harvester. 와, 여기다가 지금 찍어놨어요. 예. 총알받이 나오면 다 저기다 보내려고.
We followed the instructions to assemble the power extractor, but why do we have parts left over?
79입니다. 인구수 full이에요. 30대 full의 인구수의 대결.
Supply pad constructed.
제롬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The enemy has captured our power node.
mini base 쪽에 있는 거 자원 물자보급소 일단 올라가고요. 하나 지금 남는 게 하나 있는데 거기를 지금 치러 갑니다.
Firebase constructed.
My life for yes, yes. Snipers! I hate snipers!
그런트 라이더 건물 공격력 유닛도 나와서 지금 건물 테러 들어가는 거죠. 라이더라면 뭘 타나? 타질 않고 그냥 건물 대공만 하네. 아, 그냥 주먹으로 깨부시네요. 이야, 많다 많아.
Foundry constructed.
이거 폭격 스킬 하나 있어야겠는데 폭격 스킬로 한번 싹 처단 한번 해줘야 예, 싸움이 좀 될 것 같은데.
Charge Storm launcher research.
Our Spartan is low on health. Be careful. Barracks constructed.
제로 중량은 예, 일단 shield만 있는 상태에서 sentinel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Instead of harvester, how about we call it tickler?
그런트가 brute에 사서 그래서 라이더야?
That sounds more nicer.
아, 위에 타고 있던 거군요. 아, 타고 있네. 그러네. 그런트가 지금 brute에 타고 있네. 아, 라이더, 아, 얘가 본체가 아니었군요.
Hellbringers, where do you want us?
이게 지금 아직 1tier라 red팀 쪽에서 로보트 코딩 현재 2tier 올라갔거든요. 반면에 아직 1tier라서 전기가 1000까지 모여야 되는데 1tier를 살려면
Jackrabbit under hostile fire. Oh.
Generator constructed.
탔네요. 이제 2tier 싸움 들어갑니다. 1tier를 버텨냈다. 이거 지금 라노아는이 지금 얌얌을 상대로 1tier를 버텨냈다는 게 난 지금 너무 신기하거든요. 얌얌이 1tier 때 끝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강력한 친구라서 헬브링
Generator constructed. Hellbringers reporting.
라노아는 진짜 센스가 좋으셔서 제가 이분 많이 다른 게임에서도 많이 중계를 했지만 센스가 좋으셔가지고 진짜 중고 신입이거든요 사실. 지금 중장 그런트 어느 정도 좀 섞어주고 있죠.
Reinforcements level 1 research.
이러면서 인구수 증가 찍어서 지금 100까지 올렸습니다 로보터쿤이. 와, 이게 물약이지. 자, 요거 막으러 왔습니다. 막으러 왔는데 여기 불 지르러 왔거든요. Let the Galaxy. 아, 다른 동네. <gasps> 스플 데미지다 보니까 포탑으로 저항. 하지만 이쪽은 heal 장판 깔고요.
I claim this outpost for the grunt.
Hard counter 만나니까 불 만나니까 신나죠 지금?
I'm receiving fire, and I don't.
Combat station upgrade complete.
일단 보병 아, 총알바지. 야, 인구수 그냥 절반 이상 타노스 됐네.
Leader power.
타노스 됐어. 저격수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 잡겠다는 거죠 지금? 고블린 잡겠다는 거죠?
Marauder, ready to engage. Our base is under attack.
자, 영웅을 잡으러 가자. 영웅을 잡으러 가자. 일단 저 메탄회관 잡아야 되는데, 아, 내가 돌아왔다. 이 전쟁을 끝내러 왔습니다. 제론종령 다시 한번 더 체력 회복것도 좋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코버넌트 차량 이따가 뺏으면 돼요. 이따가 어찌 이따 먹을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따 먹을 거야. 다 내 거야 다. 자, 고블린 밀리고요. 라노하나님 이거 극적으로 또 타결 보나요? 막았다. 기지베이스 살렸다. 이거 멀티 확장 살렸어요. 라노하르님 이거 약간 오늘 또 명경기를 또 만들어내네요.
Cyclops here. Where do you need me?
이제 mini base 좀 더 터트려내주면서 이제 라노아라니 밀고 갈 타이밍이에요.
Supply pad constructed.
자, 뺐자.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I've been targeted by the enemy. Supply pad upgrade complete.
탈취 완료? 하면서 아, 이게 근데 wagon이 궁금한 게 wagon이 얘네들한테 buff를 안 주...
Supply pad constructed. Ready Turret constructed.
산소차. 자, 이러면서 ODST drop. ODST 팀 왔기 때문에
Our allies are in trouble.
자, 좋아 주었던 메탄 wagon이 이제 총알바지들을 도트대면 넣고 있어요. 자, 그래도 아직 나도 끝나지 않았다. Marauder 가지고 방어하는데 성공하고요. 제롬 슬슬 빠져야 될 것 같은데?
Leader power ready. Combat mechanics researched.
자, 다 막아냈던 거 공격 영러시 들어갔지만 영러시를 다시 한번 더 막아냈습니다. 레이스에서 나왔고요. 신차 뽑아야지.
Show me some armor to trash.
이제 적당히 나오면 좋을 게 상대편도 이제 기격이 나오기 때문에 사이클롭스 정도가 좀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주면 이제 기갑 상대로도 이제 꽤나 괜찮은 싸움이 될 것 같거든요.
Upgrade researched. Taking fire! Supply pad upgrade complete.
자, 반면에 계속해서 한 tier를 앞서고 있습니다. 3tier 올라갔고 3tier 대 2tier의 싸움. 다시 한번 더 이쪽 베이스 다시 한번 더 건드리러 옵니다.
Our base is under attack. Got some vehicles you want dealt with?
자, 일장판 깔고 일단 먼저 또 라나는 건물 때리러 가고 있거든요. 방어로 빨리 내려와야죠. 사이클롭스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는 저 총알바지들보다 틈틈이 섞여있는 marauder들이 아프기 시작할 텐데 서프라이즈 깔고요.
Turret constructed.
Scorch mortar research.
자, 여기에 red팀 폭격. 자, 폭격 들어가서 도트댐까지 요거는 싸움 힘들어요. 근데 이쪽도 나름 준비한 거 있죠. 너무 잘 들어왔는데? 너무 잘 들어왔는데? 너무 잘 들어왔는데?
너무 잘 돌았어요. 너무 잘 돌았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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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적재적소에 잘 돌았거든요.
Ankle biters research.
양쪽 다 글로우 스킬 전부 다 박아내면서 일단 다시 한번 더 밀어냈습니다. 밀어내는데 성공하긴 했어요. 위쪽에 있는 미니베이스 다시 먹어야 될 거예요. 확실히 이제 베이스를 3개나 먹고 있기 때문에 요 베이스를 털어낸다? 저 베이스를 털어낸다가 지금 라누아르님의 최고의 지금 최우선 목표입니다. 최우선 목표. 뭔가 지금 베이스, 아니 미니맵 베이스가 아니라 진짜 베이스 하나를 털어낸다가.
Harvester constructed.
근데 지금 당장에 방어할 병력이 있나요?
We made it. Is it over yet?
헬브링거 하나, 해병대 하나, 잭래빗 하나, 공성포탑.
Our base is under attack. Reinforcements level 1 researched.
아, 보병 블로빙. 일단 레이스까지.
Hellbringers here.
Jackrabbit under artillery attack. Over.
자, 다시 한번 본진 들어왔습니다. 서프라이즈 깔고
Our base is under attack.
막아는 보는데 막기 힘들어 보이죠?
Mini base complete.
아, 이렇게 GG 나오게 되면서 라누아르님 수고하셨습니다. 로버터커님이 승기를 가져가 줍니다.